오늘은 기도에 대하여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기도는 무엇인가? 기도는 무엇인가? 바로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입니다. 하나님과 대화. 일상 속에서 사람끼리의 대화는 서로 할 말을 주고받기에 쉽게 이루어지지만 사람과 하나님과의 대화는 어렵습니다. 일단 보이지 않고요. 또 들리지도 않고요. 그것이 가장 큰 문제고요. 또 신분상의 문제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왕의 왕이라고 하고 우리는 종이거나 아들이거나 하는데 어찌 만왕의 왕과 감히 대화를 한단 말입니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보면은요. 어, 하나님은 사랑이시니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행함의 전제는 사랑이 들어가 있습니다. 즉, 대화는 대화인데 어떤 대화냐? 바로 사랑의 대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 시간은 하나님과 사랑하는 시간이다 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고로 기도할 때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되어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되어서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이에 대화가 없다면 사랑이 식거나 깨지기도 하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과 사랑의 대화가 연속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사탄은 인간과 하나님이 사랑으로 가까워지는 것을 매우 싫어합니다. 고로 사람의 마음에 기도하기 싫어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싶지 않은 마음을 심거나 아니면 다른 것에 한눈이 팔리도록 갖은 방법을 다 씁니다. 그러면 보이지도 않고 만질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는 하나님과 어떻게 대화를 해야 할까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을 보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라 했습니다. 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을 보면요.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영이신데요. 영이신데, 하나님은 영이신데 사람은요, 영도 있고 혼도 있고 육도 있습니다. 그러니 영이신 하나님과 대화를 할 때는 사람도 영으로 대화를 해야 합니다. 영으로 대화를 한다니까 여러분 갑자기 귀신이 생각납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영으로 대화한다. 과연 어떻게 대화를 하는 걸까요? 여러분은 자기 마음과 한번 대화를 해본 적이 있습니까? 자기 마음과 대화를 한번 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눈앞에 떡볶이, 치킨, 뭐 각종의 유혹들이, 음식들이 가득 차려져 있는 거예요. 나는 지금 굳게 지금 다이어트를 마음먹고 있는데. 그런데 나도 모르게 이제 내 손이 그것들을 향해서 막 갑니다. <laughs> 그때 자기의 육신이 자기 마음, 즉 자기 영에게 외칩니다. 너 그만해. 정신 차려. 어제 한 말 잊었어? 하면서 호되게 혼냅니다. 그래도 안, 그래도 말을 안 듣잖아요. 그러면은 자기 마음이 자기 육을 감동시켜서 자기 오른손을 들어서 뺨을 팍 쳐버립니다. 그만해. 정신 차려. 너 그러면 안 돼. 하면서. 남들이 보면은 미친 것 같다고 하겠지만은 이것에 대한 사연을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다들 비슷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모두 이해를 할 것입니다. 이런 경험들은 많죠. 시험 공부를 하는데 하, 너무 졸려요. 너무 졸린데 그럴 때도 나는 나의 영에게 안 돼, 너 일어나 라고 외칩니다. 그러면 또 벌떡 일어나요. 아, 내가 정신 차려야 돼 하면서 세수도 하고 일어나서 그 육신을 영이 다스리게 됩니다. 또 어느 때는 육이 너무 화나는 날 억울해서 너무 화가 나서 혈기가 막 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상대에게 화를 내려고 막 입 밖에 험한 말을 내려고 하던 참에 또다시 나에게 또 얘기를 합니다. 너 참아. 안 돼. 그거 뱉으면 안 돼. 참아. 제발 참아. 이렇게 해서 쑥 삼켰어요. 그러면서 집에 가면서 자기가 자기에게 얘기하는 거죠. 정말 잘했다. 착하다. 너 잘 참았다. 하면서 칭찬을 하기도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자기에게, 자기가 자기와 대화를 하는 거예요. 내 육신이 내 영과 내 영에게, 내 혼에게 명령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자기 영에게 외치면은 영이 본능적으로 행하는 육을 멈춥니다. 그리고 내 영은, 내 영이 잘 참은 내 육을 칭찬하기도 합니다. 어때요? 굳이 비유를 하자면은 하나님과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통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과 내가 영으로 통할, 통하는지 아세요? 왜냐하면은 내 영은 하나님으로부터 났기 때문입니다. 내 영이 어디서부터 왔어요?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났어요. 그 근거가 어딨냐고요? 창세기 이 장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했어요. 우리의 영의 근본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러니 인간은 모두 하나님과 영으로 대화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대화는 서로가 원해야지 대화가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지구 세상 누구보다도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고 나만 쳐다보시는 분이고 나와 대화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나만 하나님과 대화를 진정으로 원한다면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이치를 아셨나요? 그러면 기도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기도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기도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보면은 이렇게 나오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랬어요. 먼저는 뭐 합니까? 구하고 찾고 부르는 것입니다. 누구를요? 하나님을요. 먼저는 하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어떻게 불렀어요? 거룩하게 불렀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불렀어요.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는 뭐냐면은 하나님을 부른 다음에 얘기가 뭐냐면은 먼저는 내 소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에 대해서 먼저 알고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고 말한 거예요. 그게 먼저 우선이니까. 하나님의 소원이 뭡니까? 하나님의 소원은 하늘의 천국이 이 땅에서도 동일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뜻이라고 했어요. 뜻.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소원이고 근본적으로 따져보면 우리들의 소원이기도 합니다. 음. 하늘에는요, 온전하신 하나님과 천사들이 있어요. 온전하신 하나님과 천사들이, 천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은 천국이 맞아요. 온전한 하나님과 천사들이 존재하는 세계니까. 그런데 땅은 왜 천국이 안 될까요? 천, 땅에는 왜 천국이 안 돼요? 하나님과 천사가 아무리 이 땅에서 역사를 하셔도 불온전한 인간과 함께 이뤄야 하기 때문에 땅에서는 천국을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인간을 제껴놓고 환경을 천국으로 만드는 건 쉬워요. 그죠? 그러나 진정한 천국은 환경 천국이 아니라 그곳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온전하게 살아야지 그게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온전하신 하나님이 불온전한 인간과 함께 이뤄야 되기 때문에 더뎌요. 가르쳐서 온전하게 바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과 천사처럼 선하고 의롭게 변화되어야 되는데, 그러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간을 변화시킬 수 있는 말씀을 구원자를 통하여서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은 말씀을 이 땅에 줬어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을 부르고 거룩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한다고 먼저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 다음에 무슨 기도를 했나요? 간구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어떤 걸 간구했을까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한 양식을 주시옵고 그랬어요. 일용한 양식 하면은 여러분 맛있는 밥을 떠올립니까? 일용한 양식을 주, 주시옵고, 이것은 우리 이 육의 양식뿐만 아니라 영의 양식, 육의 양식과 영의 양식 이 두 가지를 말합니다. 육의 양식은 알겠는데 영의 양식은 뭘까요? 바로 생명의 떡인 말씀을 말합니다. 말씀을 말해요. 즉, 이 땅에 육신으로 사는 우리들은 물이 끊겼다 살 수 없어요. 빛이 끊겼다 살 수 없어요. 산소가 사라졌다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육신에 존재하는 그 죽음보다 더 큰 죽음이 있다고 아담과 하와 때부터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중점을 두시는 죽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적인 양식, 즉 하나님의 말씀이 끊기는 것에 대해서 영이 죽는, 죽어서 영원한 지옥에 이르게 되는 그것이 바로 가장 크고 두려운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 영의 양식이 끊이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일용한 양식, 바로 육의 양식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의 양식이 끊어지지 않게 기도를 간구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죄 사함에 대한 간구를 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그랬어요. 그냥 우리 죄를 사하여 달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나에게 죄를 지은 자들이 있잖아요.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한 자들이 있잖아요. 이들을 용서해 줄 때가 있잖아요. 그 너그러운 마음으로. 그때는 그 사람도 마음의 평온을 얻게 되고 나도 마음의 평온을 얻게 됩니다. 그것처럼 내가 세상 삶을 살면서 스스로 씻을 수 없는 죄가 있어요. 원죄를 포함해서요. 스스로 씻을 수 없는 죄가 있습니다. 이것을 누구에게 간구해야 돼요? 하나님께 용서해 달라고, 깨끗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먼저는 뭐예요? 나도 형제들을 그와 같이 용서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와 같이 하나님이 나를 깨끗게 해줄 거라는 이 조건대 대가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왜요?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그래요. 즉 하나님은 우리가 영원한 사망에 처하지 않기를 우리보다도 더 간절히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죄 사함을 받아야 돼요. 구원에 이르는 자는 뭐예요? 그냥 하나님을 믿었다고 해서 교회를 열심히 다녔다고 해서 구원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죄를 씻음 받아야 돼요. 음. 하나님은 회개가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른다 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기도에 뭐가 들어있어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그랬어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예. 무슨 시험이요? 영이신 존재가 하나님뿐만 아니라 또 있어요. 뭐가 있어요? 사탄이 있습니다. 사탄은 영이에요. 사탄의 목적이 아까 뭐라고 했죠? 인간과 인간과 하나님이 서로 사랑하지 못하도록 인간을 꾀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사탄의 목적입니다. 고로 수많은 육과 영의 시험거리로 인하여서 인간이 시험에 들게 하는 거예요. 이게 사탄의 역할이에요. 사탄에 넘어진 자가 있습니다. 성경에. 누구예요? 바로 아담 하와가 사탄의 꾀임에 넘어갔죠. 그리고 또 누가 넘어갔어요? 가룟 유다가 넘어갔습니다. 또 사울 왕도 넘어갔죠. 그리고 삼손도 넘어갔습니다. 그 등등이죠. 예수님은 사탄의 시험을 이겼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에게도 알게 모르게 수많은 사탄의 시험들이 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이러한 사탄의 시험에 빠져들지 않게, 또 사탄이 시험을 한다 해서도 그것을 이길 수 있게 지켜달라고, 그 힘을 달라고 기도를 해야 돼요. 어떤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지혜를 받아서 이길 수 있는 것도 있지만은 어떤 것은 너무 감당하기 힘들어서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야지만 이길 수 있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시험이라는 것은 누구와 함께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 그 시험을 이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 사탄의 시험에 빠져들지 않게 지켜달라고 기도를 해야 돼요. 그래야 육적 죽음보다 더 무서운 영적 죽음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마무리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하며 모든 영광이 하나님께 영원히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끝냈죠. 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뚜껑을 덮는다면 마지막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렇게 하면서 마치면 됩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예요. 어. 사실 이 기도라는 한 기도에 담을 수 있는 내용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저마다 처한 환경과 이런 것들이 다 다르지만은, 하지만은 내가 어, 하나님을 누구로 대하느냐, 사랑하는 사랑으로 대했느냐, 아니면은 그냥 나를 도와주는 신으로 대했느냐, 그냥 수많은 우상신들과 똑같이 하나님을 대했느냐, 그 어떻게 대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근본은 뭐라고요? 뭐라고요? 사랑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통하려면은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과 통해야 됩니다. 그게 기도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사랑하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한 조건이에요. 자, 오늘은 기도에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하여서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를 중점적으로 봤습니다. 주기도문은 기도에 꼭 들어가야 할 내용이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담겨져 있습니다. 기도는 사랑의 대화라고 했죠. 먼저는 하나님을 나의 사랑의 상대체로 인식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어? 잘 안 되는데요. 하나님이 내 사랑의 상대체라고요? 하, 좀 거리가 있는데요. 잘 모르겠는데요. 맞아요. 잘 안 되는 것, 모르는 것이 정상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처음 보는 사람을 사랑하라고 하면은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말이 안 되죠. 하지만 그 사람을 늘 겪고 보면서 하나하나 그 사람의 과거와 현재와 수많은 사연들을 이해를 하다 보면은 마음이 가고 정이 가고 결국에 사랑을 하게 됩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잘 안 돼요 하는 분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아직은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에 대하여 잘 알 수 있도록 이 땅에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성경을 남긴 것입니다. 성경을 잘 읽어도 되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도록 도움을 주는 자를 찾아서 도움을 받아도 됩니다. 대신 여기서 분별을 해야죠. 무엇을 분별해야 됩니까? 이단은 분별해야죠. 자기 주관으로 해석하는 자들은 분별해야죠. 하지만 이단이 두려워서 말씀을 멀리하지 말고 충분히 들으면은 우리의 생각과 지식으로도 이단과 참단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가 다른 곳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절대 믿으셔야 됩니다. 네, <laughs> 말씀 마치겠습니다.